이 노래 몰라? 맞다.
아, 왜 먹새하지?
아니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떨려? 너무 떨려.
자, 실력자라면 래퍼 남편이 추천한 주부 실력자, 음치라면 보컬학원 원장이 추천한 상담실장 음치.
아, 이분은 실력자 맞아요.
남편과 함께 dread를 했다가 여기 나오기 위해서 dread를 풀고.
야, 3번이었어요. 4번! 4번! 음치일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쨌든 이 모든 결정은 우영 씨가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왜 한 거야? 너 감각 없잖아.
무대에 뭔가를.
이거 봐, 첼로 나왔어. 첼로는 진짜야, 가끔씩.
아, 첼로가 왜 나오냐고 갑자기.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왜 먹새하지?
아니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떨려? 너무 떨려.
실력자지, 이 정도면.
아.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why. 나 잊을 수가 없었던 따뜻한 그 눈빛 속에 너. Oh, oh, oh. 저기 나 홀로 난 또 아주 멀리 나 돌이킬 수도 없을 만큼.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why. 나 잊을 수가 없었던 따뜻한 그 눈빛 속에 너. Oh no, you can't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lie. 나 지울 수가 없었던 마지막 내 기억 속에 너. Oh, oh, oh.
자, 이렇게 해서 4번 미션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이상민 씨가 뭐 dread를 따고 왔다 풀렀다라고 하는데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없어요.
해본 적 없어요.
없대요.
아, 그러니까 딱 봤을 때 그냥 머리가 되게 숱이 많으세요.
아니.
아, 예.
지금도 음악을 하고 계신가요?
제가 그 한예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싱어송라이터로, 그러니까 한예슬로 검색해도 나오고 한예로 검색해도 <laughs> 나옵니다.
예.
네.
한예 쓰실 때문에 한예로 한 건가요?
네.
아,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예.
네.
너무 크게 웃으시는데.
사실 뭐 결혼을 하셔도 앞으로도 쭉 좋은 노래 또 들려주시고요.
네. 네, 네.
자, 앞으로도 열심히 또 활동하시고 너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미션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미안해요.